안녕하세요. 저기 돌봄공동체 해드림의 김경란입니다. 지금 제목이 불법을 조장하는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인데요. 사회 서비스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하고 있는 사회 서비스인데 제가 지금 자료집 19페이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희 서비스 단가가 8,810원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주는 돈이 8,810원이 아니라 운영 자체가 8,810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금액은 8,810원이고 심야수당이 13,210원, 공휴일이 13,210원입니다. 여기에 도표로 보면 이건 활동지원 지침에 있는 표고요. 24시간을 13,210원을 주는 게 아니라 한 대상자한테 8시간만 적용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애인 활동이 사지마비는 24시간을 들어가는데 한 대상자의 8시간만 적용을 해주기 때문에 나머지 일을 하고 있는 다른 근로자한테는 적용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표면 보면은 굉장히 멋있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8시간만 적용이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그냥 평균 8,810원이 찍힙니다. 지침에 의한 필수 비용은 단가의 75%를 임금으로 지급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같이 저희가 보겠습니다. 활동지원 기간은 서비스 단가의 75% 이상을 활동지원 인력 임금, 4대 보험 본인부담금 포함을 사용해야 합니다. 야간 근로, 휴일 근로에 대한 임금 지급은 통상임금의 100분의 50 이상을 가산하여 지급해야 합니다. 근로계약서상의 임금이 각종 수당을 포함한 포괄임금 형식이라도 연장근로 등 다른 임금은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지급합니다. 상해보험 및 책임배상보험 가입을, 상해보험은 산업재해보상보험을 가름하되 산업재해보상보험 가입을 안 된 경우에는 활동지원기관에서 상해보험이나 별도의 보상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배상책임보험은 활동지원기관에서 소속 활동지원 인력에 대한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합니다. 이 보험이 꼭 필요한 거는요, 활동지원은 장애 아동들이 어떠한 사례가 각 아이들만의 사례가 다릅니다. 그래서 뛰는 아이, 자동차 바퀴를 좋아해서 자동차가 보고 자동차에 뛰어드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뛸지를 몰라서 이 사고 유발이나 넘어짐이 많아서 치아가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건 다 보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을 들지 않고는 유험해서 이 사업 자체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보수교육 8시간 이상입니다. 보수교육 활동지원기관은 활동보조인의 역량 강화와 급여의 질 향상을 위하여 매년 주기적으로 보수교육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평가지표에 지침에 있는 사항이다. 보수교육 8시간 이상, 활동지원급여 제공 기준, 절차, 방법에 대한 교육, 응급상황 대응교육, 서비스 제공 지침 및 매뉴얼 교육, 수급자의 부당한 요구 대책 교육, 윤리 및 성희롱 예방 교육, 개인정보의 보호 교육, 인권 및 학대 예방 교육, 기타 사회복지 전반에 대한 교육, 근로기준법에 의한 연차수당 퇴직금 지급입니다. 저희가 제공기관의 비용 처리 20명 예산으로 저희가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단가가 8,810원에 8시간 20일 근무 20명 하면 2,819만 2천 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건비로 나가는 금액이 저희가 지금 현재 최저임금이 올해 5,580원입니다. 실은 제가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5,580원으로 계산해서 8시간 20일 근무를 해서 임금으로 나갈 수 있는 금액이 1,786만 4,928원입니다. 그래서 주차와 연차를 넣어서 퇴직금까지 하게 되면은 2,277만 7,780원, 사업비로 나가는 돈이 423만 5,493원입니다. 금액을 합산을 해보면은 2,891만 1,425원인데요. 제일 적자가 밑에가 71만 9,425원입니다. 여기에는 저희가 사회 서비스를 하게 되면은 단말기라는 걸 또 사용을 합니다. 이런 단말기 비용 같은 거는 저희가 여기에 사업비에 넣어보지도 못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30명 기준으로 봤을 경우에는 또 표를 국장에 보시면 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금액이 저희가 160시간으로 멋있게 잡아봤지만 4,228만 8천 원인데요. 저희가 나가는 금액이 사업비는 4,236만 6,025원입니다. 그래서 적자가 7만 8,025원인데요. 지금 현재 이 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160시간이라고 한 달 160시간 멋있게 만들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장애인 활동 지원에 160시간을 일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장애인 아이들이나 장애우 분한테 저희가 파견을 할 적에 서비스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시간은 각자 48시간에서 720시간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적은 시간을 맡은 1대1 서비스가 나가기 때문에 평균 100여 시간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표현은 20명, 30명이지만 실제 인원은 3,200시간을 하려면은 30명 정도가 필요하고요. 4,000시간 하려면 50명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표는 실질적인 현장에서는 맞지 않는 표입니다. 서비스 단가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비스 단가의 문제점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 지침에서 서비스 단가의 75% 인건비로 지급하게 되어 있다. 그러나 표 2에서 나타나듯이 직접 인건비 80.8%와 간접 인건비 13.1%가 93.9%이다. 그리하여 20명의 활동보조인이 하루 8시간 한 달을 근무하면 제공기관의 운영 적자는 71만 9,425원이다. 활동보조인 30명을 계산해도 적자는 7만 8,002원이 됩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의 이용시간은 장애인마다 다르다. 지자체에 지급하는 추가 서비스까지 포함하면 200시간을 넘는 장애인들이 있다. 시간이 많으면 2명을 나누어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그러나 월 20시간에서 30시간을 초과하는 시간을 2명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장애인들이 매우 불편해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초과 근무를 할 수밖에 없고 초과 근무 시 50%를 가산하여 시급 8,370원을 지급해야 하는데 복지부가 지급하는 단가 8,810원의 단가는 그림 1처럼 보듯이 터무니없이 적은 금액이다. 그래서 보건복지부 단가가 지금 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저임금으로 보건복지부 단가를 보시면 되고요. 보건복지부의 이러한 사업 추진은 제공기관에서 다음과 같이 편법이나 불법을 종용하고 있다. 임금을 최저임금에 맞추지 않고 보건복지부 지침의 단가의 75%인 6,688원을 지급함. 최저임금 6,696원에 88%에 88원이 미달됩니다. 연차수당을 지급하지 않고 있고요. 초과 근무수당을 시키지 않거나 초과 근무수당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제공기관이 초과 근무를 꺼려하면 장애인의 서비스 이용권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교육이나 회의를 근무시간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교육이나 회의를 하지 않고 제공기관은 단순 파견만 시키면 이런 경우에 서비스 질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해결 방안으로는 보건복지부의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은 터무니없는 서비스 단가로 인해 제공기관들이 편법, 불법을 하게끔 조장하고 있다. 고용노동부는 이러한 제공기관에 근로감독관을 파견하고 근로실태나 체불임금의 상황을 전수조사해야 한다. 그래서 편법, 불법적인 운영을 막고 장애인 활동 보조인들의 최소한의 근로기준법을 보장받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노동자의 최소한 근로기준법도 지키지 못하고 있는 원청회사인 보건복지부가 서비스 단가를 인상하도록 고용노동부는 보건복지부에 권고를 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75%를 지급하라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일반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센터는 주차나 연차 적용을 근로기준법 전혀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75%만 계산을 해서 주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용노동부에서는 꼭 여기 저희 사회서비스에 지금 현재 제대로 시행하지 않고 있는 이 수당 근로기준법을 지킬 수 있도록 권고가 꼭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거는 꼭 시행이 돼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 감사합니다.